안녕하세요. 영국 울버햄튼 몰리뉴 앞에 나와 있는 이건입니다. 조금 전에 네, 울버햄튼과 에버튼의 경기가 끝났고요. 지금 저는 경기 후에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가기 전에 오늘 황희찬 선수 오늘 94분 정도를 뛰었어요. 선발로 출전해서 네, 한골 넣었습니다만 옵사이드로 취소가 됐고요. 아좀 아쉬웠습니다만 또 저돌적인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황희찬 선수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이곳 현지 팬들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 열심히 또 이렇게 팬서비스 해주는 모습음 잡혔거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음 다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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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에그 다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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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그다음 get the tempo of the game just right so yeah never's for me

Ne var? So ne olursa olsun. Ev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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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uh, <laughs> <cut. laughs> Noted. <laughs> Bye. <laughs> Bye, Lisa. Thank you. I was London when I saw you. Oh, that's <laughs> cool. <course. laughs> Thank you. you <laughs> <laughs> <it's all> <laughs> <laughs> ありがい

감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국 골프햄임 몰리뉴에서 이건였습니다. <laughs>